아, 멍멍이들이 이렇게 따라왔네요. 지금 서천어부입니다. 아, 멍멍이들아, 멍멍이들아. 우리 야옹이도 있고 아까 사냥을 하던데. 야옹아. 음. 우리 그리고 큰 야옹이 한 마리가 왔어요. 나비야, 나비야. 저 동네 분이 가지고 가라고 해서 지금 새끼를 밴 야옹이에요. 야옹, 나비야. 곧 새끼를 낳을 것 같아요. 묶어놓고 키워서 새끼 저기 낳으면 잘 키우라고 하네요. 야옹아, 야옹 굉장히 크죠? 나비야, 나비야. 순합니다. 음, 이게 집을 주인, 주인과 집이 바뀌었는데도 아주 잘 따르고 있어요. 첫날 이틀날, 이틀날만 좀, 이튿날만 조금 공격적이었고, 지금은 뭐 잘, 어, 잘 따르고 나비야 하면 잘 나오고 그러네요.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. 나비야.